안석환 탑골선교회 회원이 노래하는 시. 냉대하고 홀대하던 그 무리들 속에서도 그들과 벗하며 정이 많은 탑골선교 회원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온 지도 어언수년, 도덕과 윤리가 땅에 떨어졌다고 세상이 말세라 말하여도 회복의 하나님은 낮아짐에 밀알들을 심으셨다. 그 초석은 바로 예수님이시다. 사랑과 정을 나누기에 여념이 없던 회원들, 당신들의 끼니 때도 못 챙기면서 말씀 전도의 혈안이 되어 광분을 하는 사람들이라 주인은 말한다. 오늘이라도 사랑의 예수님이 오시어서 회원들에게 나의 종들아 잘하였느니라 하시리. 로방 예배를 묵묵히 혹은 비난하던 이방인들도 한 형제 된 듯 예배가 늦어지면 무슨 일이라도 일어난 것이 아닌가 하고 묻는다. 탑골 선교회는 지금도 탑골 종묘공원에서 변함없이 일주일에 네 차례 정기적인 예배를 드린다. 종착역이 어딘지 알지 못하는 할아버님들, 가정과 일자리를 잃고 방황하는 분들과 웃음과 사랑으로 아픔을 함께할세. 따뜻한 선교의 소식은 삼청동까지. 세평 남짓 허름한 사무실에 어 대통령 표창. 선교의 물결은 이제 생의 막장이라 불리는 청송보호소의 높은 담을 허물어내고 있다. 믿음의 파장은 세찬 비바람과 흰눈 밖에서도 기도와 찬송은 끊기지 않게 한다. 회색 낯빛의 사람들은 그저 멀리서 지켜만 볼 뿐이니 이 어찌랴.